자, 십이 절을 봅니다. 꿈에 본즉 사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 어, 야곱이 본즉 본즉 하면서 두 번의 본즉이라고 나오죠. 본즉, 본죽 말고 <laughs> 본즉. 예, 두 번을 봅니다. 어, 강조하는 거죠. 무엇을 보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 속에서 무엇을 보며 살아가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 그런데 야곱이 두 번 봤고, 오늘 연구하면서 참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에서도 두 번을 봅니다. 에서. 한번 참, 어, 이십팔 장 육 절과 한번 팔 절 보십시오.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아람으로 보내는 것을 보게 되죠. 예, 그것을 봤어요. 그리고 팔 절에서 에서가 또 본즉, 똑같은 표현이에요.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자, 이런 것만 봅니다. 에서가 보는 것은 표면적인 것, 일어나는 현상들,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의 그 반응들, 사람 중심으로 본다는 거죠. 하지만 야곱은 다른 걸 봐요. 그가 잘나서 본 거 아니에요. 야곱이 보고 싶어서 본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죠. 그래서 보게 되는 거예요. 계시록 봐도 내가 보니 하면서 성령께서 보여주시는 게 있죠. 요한이 천상의 하나님 나라의 그 환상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을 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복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아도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걷는 사람이 진짜 신앙인이에요. 하나님, 내 삶 속에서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를 좀 보여주세요. 지금 내가 아픈데 병이 확 낫게 해주시고, 돈이 없는데 돈이 생기게 해주시고, 집이 없는데 집을 사게 해주시고, 그런 거 있으면 좋겠죠. 정말 그렇게 응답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신앙 고백하는 사람들은 찬송가 그렇게 짓잖아요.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아니하여도 믿음만을 가지고 늘 걸으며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에요. 발, 바로 위에 등. 그러니까 한 발자국 내디딜 때마다 하나님 말씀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 멀리 비춰주는 게 아닙니다. 발의 등이에요. 그때그때 한 말씀 한 말씀이 나의 삶에 한 걸음 한 걸음을 걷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가라, 살아가는 사람들, 이 사람이 복된 사람이죠. 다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는 그 언약의 약속만, 그 약속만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껴보지 못했고 하나님께서 직접 약속을 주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지금껏 그는 자신의 힘과 꾀만 의지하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 힘과 꾀로 인해서 고독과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혼자 쓸쓸히 피난길을 걸어가야 됐고 또 형으로부터 죽임을 당할 수 있는 두려움이 찾아오게 된 것이죠. 그가 자기 힘으로 자기의 꾀로 얻은 것은 고독과 두려움, 이거밖에 없었어요. 이러한 그에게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 본즉 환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환상. 어떻게 하나님을 볼 수 있겠습니까? 유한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나타내는 방식을 정말 눈으로 보이는 그런 방식으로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징적인 것으로 내용을 담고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꿈에 어, 내가 하나님 봤다, 이런 거는 듣지 마세요. 그리고 보지도 마시고 그런 게 느껴졌다면 그냥 따뜻한 느낌만 받으십시오. 예, 저도 사실 어, 하나님을 꿈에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 얼굴을 본 적이 없고 뭔가 하얀 그런 느낌인데 하나님 같았어요. 근데 그렇다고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그런 걸 간증을 합니까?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와닿지도 않을 것이고 저에게만 그냥 위로가 되는 거죠. 저에게만. 권위도 없어요. 정말 중요한 것은 내용이라는 거예요. 내용. 자, 하나님께서는 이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이 환상의 내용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다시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 보이실 때는 무슨 화려한 빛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무슨 내용을 담은 것으로 자기를 계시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야곱이 보았어요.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사다리가 쭉 연결된 것을 보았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고 계시는데, 땅이라는 것은 피조세계고 죄인들이 살아가는 터전이죠. 자, 이 죄인이 거하는 땅에서 하늘에 하나님이 계신 곳에 다리가 연결됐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죄인들과 만나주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만나주신다. 그러니까 자비로우신 하나님. 어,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식으로 만나주시는가? 자, 이것은 야곱 당시에는 절대 해석을 할 수가 없죠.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해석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 연결 통로, 죄인과 하나님이 연결될 수 있고 화목하게 될 수 있고 하늘과 땅이 하나를 이루게 되는, 새하늘과 새 땅이 되는 그 중보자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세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야곱이 본 환상이 바로 이거였죠.
땅으로부터 하늘까지 사다리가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하늘에 하나님의 영생의 복이나 풍성한 복들이 막 내려오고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간구하면 그것이 상달되어지고 하나님과 교통이 되어지는 모습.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면서 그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주기도문의 그 내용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풍성한 하나님의 계시입니까? 물론 야곱에게는 이 사다리만 보여졌지만 우리에게는 풍성한 계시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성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육십육 권을. 그러니까 이 성경을 열심히 보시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들의 마음에 풍성한 주님의 자비하심과 사랑하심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다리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시고 이제 야곱에게 언약을 해주십니다. 이걸 벧엘 언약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환상으로 보여주시죠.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그리고 말씀으로 주십니다. 자, 이거를 따로 떨어뜨려서 보면 안 돼요. 환상과 구두로 해주시는 그 약속, 언약은 두 개가 같은 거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환상으로도 보여주시고 말씀으로도 주시고. 왜냐하면 야곱이 나그네 길을 걸어가는데 아무 가진 것 없고 빈털터리 인생에서 얼마나 두렵고 그렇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담대하라고 주시는 것이 환상과 언약이에요. 한마디로 그냥 언약이에요. 언약. 환상도 언약이니까.